와, 양 많다. 와, 진짜 맛있겠다.
그건 아니에요.
근데 김치가 삭은 것 같다면서 막.
맛만 볼게. 맛만. 딱 좋은 것 같은데?
너무 귀엽지 않아? 뭐야, 김말이 왜 이렇게 맛있어? 아니, 카메라 저놈이 지 열받았다고 꺼졌어. 나도 열받아. 아이, 귀여운데. 아, 엉덩이 좀 칠해보세요. <laughs> 그럼 우리 해물파전에 칼국수 3개 시킬까?
그래.
사장님!
어머머머머.
왜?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먹겠습니다.
이렇게 좀 당겨도 돼?
자리를 바꿀까? 왜? 뭐 왼손잡이니까? 괜찮아?
너가 괜찮으면.
여기도 괜찮은데 <laughs> 아무도 안 오네? <laughs> 역시 비 올 때는 맛있겠다. 와, 양 많다.
와, 진짜 맛있겠다.
어디 먹어보자.
네?
고맙습니다.
감사해요. 미쳤다.
와, 진짜 떡볶이 잘 먹는다.
면치기. 면치기 오진다.
진짜 신기하다.
아, 진짜 조금 잘 먹는다, 많이.
아니, 입술 없는 거 아니야 지금? <laughs>
슬슬 먹을래요?
고추를 넣어줘야지.
난 조금만. 감사합니다.
좀 더?
또 여기 없는 거 맞지?
아니, 괜찮아.
나 여기 다 많지? 아, 좋대. 우와, 딱 이제 좀 뭔가 먹은 것 같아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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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건 아니에요.
<laughs> 와, 김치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. <laughs>
수지는 간 안 했어?
응, 나 안 해. 난 김치로. 어우, 듣기 너무 좋아.
너무 맛있는데?
김치.
김치 좀, 당연하지.
사장님, 저희 김치 좀.
아, 씹도 탄다.
진짜 맛있다.
와, 진짜 속 개풀린다.
김치가 많이 쉬지 않아요.
아, 겁나 맛있어요, 이모.
큰 거 좋아해서 그렇다.
아.
이게 우리 농사 지어가 했는 거니까 겨울에 했는 거라 좀 많이 쉬어요.
고맙습니다. 맛있는 냄새.
하고 가셔요.
네.
아닌데. 아, 여기 있잖아.
흰 거 먹고 싶었어.
이거 먹고 먹어.
그거 네가 먹으면 되잖아.
이거 내가 먹을게. 이또 없는데.
알겠어.
이거 몇 개만 올리자. 아, 나 계속 한 번씩 근데 칼국수가 먹고 싶었단 말이지.
나 죽도시장 그 칼제비가 먹고 싶어.
아,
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지금 해장한 거 같지 않냐? 술 안 먹었는데 먹은 효과. 아, 김치가 정말 맛있네.
응.
칼국수 먹기 잘했다.
응. 아, 내 생각 뭐가 있냐?
나지?
내 말 듣고 내장탕 먹으러 갔으면 안 될 뻔했네.
<laughs>
완뽕.
응?
아, 좋아라. 아, 비 오니까 진짜 습하다. 오늘 진짜 며칠 만에 운동했지? 한 11일 만에? 그 정도 만에 지금 운동하고 왔는데, 와, 진짜 다리가 오늘 경련이 몇 번이나 일어나던지. 그리고 오늘 빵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빵 사왔어. 요거랑 이 큰 놈 소보루 데니쉬인가? 나 요거 샌드위치 좋아한단 말이지. 이거 페스츄리 같은 요거. 아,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배터리가 나갔네. 그 한 번씩 막 칼국수가 그렇게 먹고 싶었었는데 어제 먹었잖아요. 맛있어. 와, 어제 거기 진짜 김치 맛집이다. 근데 사장님이 너무 좋으셔. 막 우리가 김치 계속 달라 해가지고 너무 눈치 보여서 이 김치 좀 또 부탁드려도 돼요 이랬는데, 어우, 먹고 싶으면 말하라 그러면서 많이 줄 수도 있다고 그런다. 근데 김치가 삭은 것 같다면서 막. 근데 겁나 맛있는데? 삭은 김치 존맛. 아, 오늘 운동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싶었는데 부끄러워서 못 찍었어.
아, 그리고 저 카메라 좀 고장 난 것 같거든요? 이게 막 렌즈 알이 지지지지지 하면서 막 계속 이러고 그 렌즈 그 뚜껑 같은 게 찌찌찌찌 하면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하면서 잘 안 됐었는데 계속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니까 되는 거예요. 근데 여기 안에 뭔가 모래가 많이 낀 것 같아. 버튼도 어느 쪽은 눌리는 느낌도 안 나는데 눌러지고. 그리고 수리를 이번 주에 맡기려고 그러다 벌써 지금 화요일이잖아요. 뭔가 애매하게 못 찍을 것 같아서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일찍 차라리 보내려고. 근데 제가 아직 1년이 안 돼가지고 무상 수리도 되고 택배비 보내지 말고 착불로 받게끔 하래요. 너무나 기분 좋은 것. 그런 김에 요거까지 먹어야지. 어쩔 수 없다. 기분 좋으니까 오늘 소식하려고 했는데. 원래 이거 돌려줘야 되는데 돌리기도 귀찮다. 내가 좀만 맛만 보려고. 맛만 한 요 정도 맛만 볼게. 맛만. 이런 건 원래 심심할 때 뜯어먹기 참 좋은데 이거 담백한 맛. 이거는 이게 제일 맛있잖아. 이것만 뜯어먹으면 양아치. 이런 건 막 이렇게 뜯어먹고 싶어. 갈라가지고 이렇게. 쪼리 시킨 게, 어씨, 쪼리 시킨 게 택배가 왔어요. 이게 1+1이어가지고 블랙이랑 화이트를 시킬까 라이트 그레이를 시킬까 하다가 화이트가 너무 하얘 보여가지고 라이트 그레이를 시켰단 말이죠. 그리고 이게 넉넉하게 시켜야 돼가지고 딱 좋은 것 같은데? 이거는 이제 블랙. 오, 블랙. 오, 괜찮은데? 너무 귀엽지 않아? 생긴 게? 그래서 맛이 좋은 건가?
이거는 빵 서비스로 받았어요. 소세지 빵. 나 걔 어깨 깜패 보이네. 뭐 안 잡아도 돼요?
그 잡아. 뒤꿈치 올려놓고. 혼자서 우리 바디 프로필 찍을까요?
진짜요? 동참하겠습니다.
요거.
아, 오늘 진짜 100만 년 만에 인바디를 재봤거든요? 나 아직 좀 살아있던데? 내가 지금 운동을 지금 제대로 안 한 지 엄청 오래됐거든요? 지금 거의 2주 만에 운동 한 번 했네, 이제. 오늘 배고파서 편의점에서 이거 샀어. 아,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? 내가 새벽에 자꾸 깨가지고 오늘 제대로 못 잤단 말이에요. 아, 안쪽 다리가 후달려. 별로 있지도 않네. 아니, 나 너무 고민이야. 같이 바디프로필 9월에 찍자고 하는데, 너무 고민이란 말이지. 식단을 이제 잘할 자신도 없고 찍고 싶은 욕심은 있긴 한데 너무 갑작스럽게 생각하니까 너무 고민이 된단 말이지. 아우, 날 진짜 덥다 이제. 오늘 이거 간단하게 먹고 좀 잠 한숨 좀 자야겠다. 아, 진짜 너무 덥다. 저 편의점에서 갈비만두 1+1 하길래 사갖고, 아, 입맛도 없는데 봤더니 이 도토리 묵사발? 또 참기름까지. 양이 적지만 꽤 먹음직스럽죠? 으뜨, 겁나게도 뜨겁네. 쬐깐밖에 없네. 이게 6개 들어있구만, 6개. 이렇게 묵사발이랑 갈비만두까지. 어우, 이 묵사발이 제일 기대돼. 어우, 더워, 씨.
아, 근데 이 겉부분이 좀 딱딱하네. 아, 뭔가 먹기 싫은데. 먹은 게 없는데 먹기 싫어졌어. 왜 그러지? 여러분, 저 잠시만요. 아, 내가 좀 소개 좀 할래 했더니 금방 와버렸네. 사실 이게 뭐냐면 떡볶이 참 잘하는지 마냐고. 떡참. 떡참에서 신메뉴가 나왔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또 보내주셨거든요. 감사합니다. 우선 내가 이걸 세팅해볼게. 이거는 트러플 크림 떡볶이고 이거는 불마왕 떡볶이라고 그 불마왕 라면이랑 떡참이랑 콜라보해서 나온 메뉴라고 하더라고요. 어디 먹어볼까? 내가 이거 모르고 이거 덜으면서 혓바닥으로 이렇게 했거든요. 지금 약간 혓바닥이 좀 아파. 당연히 크림 떡볶이부터 먼저 먹어봐야겠지? 크림 떡볶이는 이렇게 뭐냐, 얇은 면 이렇게 나온다 하더라고. 기대가 된단 말이지. 은근히 크림 맛이 조금 진한 것 같은데? 이게 이제 조금 무서워. 불마왕 떡볶이. 똑같이 누들 밀떡으로 시킬까 하다가 얘는 밀떡 많이 주문한다 해가지고 저도 밀떡으로 부탁드렸거든요. 나 벌써 약간 땀샘 열릴 것 같은데? 맵다. 눅눅해지기 전에. 아 뭐야, 김말이 왜 이렇게 맛있어? 와 진짜 잠깐만. 이 정도면 엽떡보다 매운 것 같기도 하고. 아 크림이 근데 진짜 완전 내 스타일이다.
떡볶이 매운맛 챌린지 할 때 얘라도 껴도 될 것 같아. 엽떡이라 약간 살짝 박빙 먹을 것 같기도 하단 말이지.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셔도 될 것 같아. 약간 깔끔한 매운맛이랄까? 약간? 매워래. 이거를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 드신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섞어 먹으면 로제 아니냐고. 워메 맵다. 로제 떡볶이로 만들었어. 크림 맛이 확실히 진하긴 하다. 이렇게 먹으니까 크림 맛이 더 세가지고 별로 안 매운데요? 나는 개인적으로 이 크림이 진짜 완전 내 스타일이야. 얘를 여기로 보내고. 저는 개인적으로 로제도 맛있긴 한데, 근데 내가 사실 요즘 최근에 크림, 파스타 이런 걸 크림 같은 걸 먹고 싶었단 말이에요. 아, 진짜 크림 맛있다. 제가 떡참 로제 떡볶이 먹어보고 주위에 많이 추천해줘서 같이 먹었거든요. 진짜 먹은 사람들마다 다 존맛탱이라 했어. 근데 이번에도 추천해주고 싶어. 아, 더워, 씨. 아씨. 아니, 카메라 저놈이 지 열받았다고 꺼졌어. 나도 열받아. 근데 뭔가 되게 진하게 부드러워. 아, 뭔가 설명하기 어려운데 괜찮은 것 같단 말이지. 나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아씨, 그만 좀 틀어놔. 근데 이걸로 끝으로 이제 바디프로필 준비를 해볼게. 아, 진짜. <laughs> 발가락. 빨리 오더라고.
인증되었습니다.
저 언니가 이 텀블러 사달라고. 사장님, 혹시 이거 텀블러 하나 사도 돼요? 지금 들고 와요, 얘를? 아, 저 좀 이따 갈 때 가지고 갈게요.
말씀해 주시면.
네.
아.
예. 오!
왜?
<laughs> 내 머리카락으로 좀.
묻었어?
잘 먹겠습니다.
버피 50개.
버피 늘 있어.
그 다음에 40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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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0개, 30개. 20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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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개, 10개, 10개.
많이 했네 뭐.
아, 다 못했지?
<laughs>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얘기한 거 아니야? 고맙습니다. 네.
야, 너 그거 뭔데?
자.
아, 너 아빠 갖다 줘.
<laughs> 뭘 갖다 줘? 이미 결제했는데.
야, 언니 장난친 거야.
<laughs> 아니요.
제발 좀 갖다 주고. 아, 내가 잘못했어.
이미 결제했어요.
아, 내가 잘못. <laughs> 언니, 이거 아니야.
<laughs> 나 몰라, 나 몰라.
아, 수지야, 진짜. 왜 이래. 야, 언니 잘못했어, 진짜. 다시 안 그렇게 빨리 갖다 줘. 야. 진짜 잘못했다. 언니 빌게.
<laughs> 이미 아줌마가 결제했어.
가자.
나 못해.
어? 아, 너 왜 그래?
이 아줌마가.
야, 내가 너한테 뭐 잘못했는데 이러는데.
<laughs>
아, 나 미치겠어, 진짜. 너 왜 그래? 잠깐만.
빨리 집에 가서 자자. 내가 설마 버리겠어요? 빠빠이.
야, 쿠팡에서 산 거 아니야.
그럼 어디서 산 거야?
성심당 거야.
성심당 대전?
그래. 저거 다 쓸게. 나 진짜 몰라.
나도 잘 먹을게. 조심히 가. 아?
내일 찍어서 보내는 거야?
오케이. 내일 몸무게, 오늘부터 체중계 사서 내일 몸무게 공개다.
알았어, 알았어.
빠빠이.